진짜 큰일 났어요. 일단 다 내리래요. 반갑습니다. 론다에서 아침이 밝았어요. 마지막으로 동네 둘러보려고 나왔어요. 와, 저 말 뭐냐? 벌 받고 있나 봐요. 벽에 머리를 박고 있네요. 오늘 투우 경기를 하나 봐요. 이거 말 타고 소를 잡나 혹시? 그런가요? Hola.
Hola, buenas.
Check out, please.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Gracias. Adiós. 이게 기차역인가 봐요. 저 우체통이야 뭐야? 아, 소화전이네요. 우체통인 줄 알았어요. 일단 출발해 볼게요. 지금 살짝 큰일 난 게 기차가 연착이 됐어요. 제가 환승해야 되는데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혹시나 혹시나 이런 일 생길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아, 연착이 돼버렸네요. 다음 기차가 세 시간 후에나 있고요. 기차 표값이 세 배가 넘어요. 거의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아, 두야. 일단 한숨 잘게요, 그냥. 진짜 큰, 진짜 큰일 났어요. 기차가 고장나서 일단 다 내리래요. 어, 어떡하, 어떡해요. 저 진짜 큰일 났네. 제 짧은 영어로 듣기로는 버스로 태워다 주는 것 같아요. 어이가 없네. 저 지금 이 상황이 정말 어이가 없어요. 기차가 갑자기 고장이 왜 나? 그래서 지금 여기 약간 그 대혼돈의 카오스예요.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다 기차에서 쫓겨났어요. 다 내리래요. 기차 고장났다고. 그러니까 버스로 태워다 준다는 것 같은데 버스가 언제 올지도 몰라요. 저 일단 다음 도시는 못 갈 것 같아요. 일단 영상 끄고 좀 상황 파악 좀 해볼게요. 일단 한번 기다려 볼게요. 오늘 못 가면 내일 가면 되죠 뭐. 뭐 유럽에서 이런 경험을 해보네요. 어쩐지 출발을 안 한다 했어. 어쩐지 이게 계획대로 딱딱 맞아 떨어진다 했어요. 색다른 경험이죠 뭐.
Lo de los taxis ya lo ha apañado. Sí, sí. Los dos taxis.
참 대처를 잘하네요. 객관적으로 보면. 그냥 저는 손을 놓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아요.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요. 승객들 하나하나 다 택시 태워서 보내고 아마 우리는 버스 타고 갈 것 같은데 대처를 잘하네요. 매뉴얼인가 봐요. 버스가 왔다. 저 버스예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저 버스예요. 아, 뛰는 거 봐봐요. 뛰는 거. 대혼돈이에요. 대혼돈. 어찌 어찌 탔어요. 근데 계획을 좀 변경해야 될 것 같으니까 카메라 끄고 계획을 좀 다시 짜볼게요. 일단 그 버스 타고, 여기 버스 보이죠? 이, 이 버스 타고 환승역에 도착을 했어요. 당연히 제 다음 기차는 못 탔어요. 늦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인포메이션 창구에 말하니까 그냥 다음 기차 타게 해준대요. 그래서 돈이 이중으로 깨질 일은 없어요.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어졌어요. 지금 오후 세 시인데 다섯 시 기차라서 두 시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여기 주변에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황무지입니다. 황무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기차역 내부에도 아무것도 없고 버스에서 멀미를 해가지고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그렇게 화나진 않아요. 지금 이 회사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해주고 있어요. 이제 기차 고장나서 버스로 환승역까지 데려다주고 대체, 대체표 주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얘네는. 그래서 그렇게 화나진 않아요. 뭐 되게 안일하게 대처해줬으면 화가 났을 것 같은데 이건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한 대처죠. 근데 이제 놀러 온 사람 입장에서는 시간 버리고 그런 거니까 화가 날만 해요. 굳이 여행 와서 화낼 필요도 없고, 제가 이런 상황을 유럽에 이런 일이 하도 많다 해가지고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그래도 대처가 매끄러워요. 이 정도면 전 만족해요. 단지 그냥 제 최종 목적지로의 도착 시간이 세 시간 이상 지연됐다는 거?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 여기, 여기가 되게 한적한 기차역이에요. 당연히 그 직원들도 여유롭겠죠? 그 인포 직원도 한 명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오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 버스에서 우르르 내리고 항의하러 오니까 그 직원도 멘탈이 나갔어요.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지원군이 왔어요. 그 동료가 와가지고 도와주는데 멘탈이 나와가지고 그냥 막 하소연을 하는데 그냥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는데 하소연을 엄청 하더라고요. 꿀잼 구경했어요. 이런 경험도 하고 저런 경험도 하고 그런 거예요, 원래 여행 오면. 덕분에 이런 한적한 시골 기차역도 와보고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이런 마인드를 갖고 여행을 할게요. 다행히 저기 자판기가 하나 있어요. 자판기에서 음료수 좀 마실게요. 제로 콜라가 있어요. 근데 이 유로예요. 한번 뽑아 마셔볼까요? 콜라를 한번 마셔볼 텐데 찌그러졌네요. 이거 한 캔에 삼천 원인데 비싸네요. 비싼 콜라예요.
지금 기차를 타러 가고 있어요. 이렇게 아까 네 시 반에 오라고 해가지고 가서 이렇게 임시 티켓을 받았어요. 못 갈 줄 알았는데 늦게라도 가서 다행이에요. 뭐 경치 죽이죠. 진짜 그냥 기차역만 덩그러니 하나 있어요. 지금 살짝 큰일 났어요. 그라나다 비 온대요. 그냥 비가 아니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국지성 폭풍우래요. 어떡하죠? 일단 가볼게요. 일단 그라나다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 난관이에요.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